번개콩입니다. 사 다시 삼 들어갑니다. 자, farm, 농장에 있는 수탉들은 자, is 동격이죠. 어른 남자 치킨 닭이고 <laughs> 오래전에 자, when 이 닭들이 had not yet been had 피피요. 자, yet은 완료용법이죠. 어, 대과거 완료용법이에요. 어, 아직까지 been tamed 또 대과거 플러스 수동이에요. 그럼 tame은 양육, 길러지지 않았을 때, 자, by people 사람들에 의해서, 그리고 lived, 자, 대과거에 의해도 피피예요. 자, 얘들이 이전에 살았을 때 야생에 여기까지 had pp, 그 다음에도 had pp. 자, 이 수탉들은 crawled 꼭꼭 됐는데 to call 부르기 위하여 to부정사 부사. 자, 암탉들을 to mate 짝짓기 하기 위해서. 자, 이 커다란 울음소리는 cause it to be 유발시켰어 문제들을. to 안 나오네요. 자, for 수탉들에게. 자, though 비록 왜냐하면은 it이 뭐예요? it이 단수가 들어간 이유는 crowing. 어, 이 울음이 이끌었기 때문에 포식자를 뿐만 아니라 아, 여자 닭들을. So 그래서 to avoid to부정사 부사죠. 피하기 위해서. 자, being pp 여기 문법 주의하세요. 뭐를 avoid 뒤에 ing니까 being 들어갔고 being 피피는 먹혀지다의 뜻이에요. 지가 먹는 게 아니고 잡혀 먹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수탉들은 시작했어. To do 하는 것을 목적어. 자, 대부분의 그들의 crowing 울음을 when 이 닭들이 어, couldn't be pp 여기서도 조동사 be pp 문법 주의하세요. 또 수동 수동이에요 여기. 자, couldn't 동사 조동사 be pp easily 삽입절 쉽게 보여지지 않는 때, like 새벽이나 밤이 올 때. 자, when 언제? 빛이 dim이에요. 어둑어둑할 때. 자, 오늘날 수탉들은 지속적으로 그 행동을 한다는 뭐예요? 어둑어둑할 때 운다. 자, crowing 울음이란 것은 is usually 보통 가장 눈에 띄는데 at dawn 새벽에. 자, 왜냐하면은 there aren't 거기에는 a lot of many죠. 여기서는 activity 많은 활동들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소음이 없기 때문에 자, to distract 방해하는데 너의 관심을. 자, 그러면 수탉들이 왜 새벽에 우는지가 주제가 되겠습니다. 이거는.